트로트 가수 영탁이 최근 초췌한 모습으로 팬들을 긴장시켰다. 관계자에 따르면 영탁은 심한 스트레스를 겪고 있었으며 최근 몸무게가 오 킬로그램이나 줄었다고 한다. 이 소식은 팬들로 하여금 가수의 건강 상태에 대해 매우 걱정하고 관심을 갖게 만들었다. 영탁은 팬들의 관심을 받은 뒤 팬들의 사랑에 감사하며 고마움을 표시했다. 그는 자신의 건강 상태와 체중 감량의 원인을 밝히기 위해 목소리를 높였다. 영탁의 말에 따르면 그는 그 프로젝트의 예술적 요구와 역할에 맞게 살을 빼야 하는 특별한 음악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고 한다. 이 소식이 알려진 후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도 영탁의 예술에 대한 전문성과 노력의 감동을 느꼈다. 그는 항상 좋은 음악을 들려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팬들의 걱정은 그에 대한 큰 사랑과 지지를 잘 드러내고 있다. 영탁은 항상 열정적이고 직업에 헌신하는 아티스트로 알려져 왔으며 예술 과정의 어려움에 대해 대중과 기꺼이 공유하고자 하는 마음도 팬들이 소중히 여긴다. 영탁이 건강 상태와 다이어트 원인을 밝힌 이후 팬들의 불안감은 점차 가라앉아 감격과 격려로 대체됐다. 팬들의 댓글은 소셜 네트워크에 퍼졌고 이 아티스트에 대한 공감과 격려로 가득 차 있다. 영탁은 자신의 홈페이지에 올린 글에서 팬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서슴지 않았다. 팬들의 격려와 관심은 음악 프로젝트를 최대한 잘 마무리할 수 있는 힘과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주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영탁은 자신의 건강이 세심한 관심과 통제를 받고 있다며 청취자들에게 좋은 음악을 들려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영탁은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한 뒤 각오와 노력을 기울여 자신의 음악 프로젝트에 계속 몰두했다. 그는 자신의 건강이 잘 통제된다는 것을 보증할 뿐만 아니라 청중들에게 질 좋고 감성적인 음악을 선사할 것을 약속했다. 최근 언론에 공개된 영탁의 모습은 그가 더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을 보여줬다. 그는 팬들이 보내준 사랑과 지지가 자신의 힘이 되었다고 설명하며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더 나은 음악을 만들기 위해 계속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다. 그는 또한 팬들에게 자신의 건강을 철저히 챙기고 있다는 메시지를 반복하며 팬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했다. 팬들은 이러한 영탁의 진심 어린 말에 더욱 감동을 받았으며 그의 음악을 더욱 기대하게 되었다. 영탁은 현재 음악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완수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더 많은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계획 중이라고 전했다.